귀농하지 마세요. 하루하루가 노동입니다. 야, 다 실으면 되죠? 감자를 이렇게 해가지고 덮어줘야지. 아우 힘들어. 아, 강아지랑 산책하고 싶다. 하지만 누리 간식 사주려면 이렇게 일을 다 배워놔야지요. 열심히 잘해보겠습니다. 개 많아. 언제 다 하냐. 아, 죽을 것 같아요. 아유 죽겠다. 이 농번기 때는 동물들이랑 놀 시간이 없어요. 아, 여러분들 귀농하지 마세요. 농번기 때 죽어납니다. 그냥 서울에서 강아지랑 행복하게 사십시오. 그게 행복입니다. 감자 심고 왔더니 너무 힘들지만 우리 누리가 오늘도 이렇게 반기고 있기 때문에 냠냠. 여기서만큼은 아주 자유롭게 뛰어놀아. 신났어 아주. <laughs> 오호, 아주 빨리 도망가는구만. 진짜 애를 키우면 이런 느낌일 것 같아. 여기서 못 나가는 걸 알고 있는데도 아 걱정돼가지고 쟤한테 시선을 놓칠 수가 없어요. 먹어봐. 아휴, 산책이나 더 할게요.